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세계 금융기관이 한국에 대해서 연일 강도 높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게 뭔가 쎄한 느낌이 많이 들죠. 그만큼 한국 경제 자체 펀더멘털, 기초 체력이 상당히 약화되어 있기는 하지만 워낙 저력이 있었던 히스토리도 있는지라 단기적으로 발생하는 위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발빠르게 대응을 잘 하는 편인데, 문제는 피로도가 계속해서 쌓이기 시작하는 장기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대응에서 타이밍이 늦을 때가 많아요. 우리 민족성이 약간은 단칼에 자르는 성향이 있어서 빨리빨리 다듬고 자르고 채를 썰어야 직성이 풀리죠. 그래서 김치라는 게 나온 것 같고, 아니 김치가 식단에 올라오기까지 뭐 얼마나 속도감 있는 여정을 거칩니까? 그냥 바로바로 해체 작업 들어가서 절이고 자르고 무치고 해서 나오는 속전속결 완전체라 볼 수 있는데, 이걸 익혀서 먹자니 겉절이라는 말로 우회해서 바로바로 포실한 흰쌀밥 위에 올려 먹는, 그야말로 인스턴트라는 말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이미 고추장으로 버무린 배추를 인스턴트로 먹기 시작해서 그만큼 라면 문화가 발달할 수도 있는 속도감 있는 반박자 빠른 타이밍을 가진 민족이라 단기적인 대응은 뛰어난 반면에 지금 부동산 시장이 그토록 멍이 시퍼렇게 들어서 도저히 회복 불가의 모습으로 그렇게 상태인데도 이걸 그냥 주구장창 정말 이상하리만큼 그대로 놔두는 구조적인 근시안이 문제라는 얘기죠. 지금 세계 금융기관에서 연일 한국 부동산 자금 문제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에서 국내 은행들의 부동산 exposure, 위험 노출액이 심각하다는 얘기까지 꺼냈고요. 테일 리스크라 해서 발생 확률은 낮은데 일단 터지면 손실이 심각하다는 개념, 이걸 들고 나오는데 이거 잘 들어보면 니들은 시한폭탄이야 라는 말로 바꿀 수도 있어요. 상당히 기분이 나빠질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니 누군가가 나보고 폭탄이래. 이거 칭찬 아니잖아. 평소에는 그냥 그렇게 꽃가루처럼 묻혀 살다가 갑자기 분노 게이지 급상승 터져버린다면 이거만큼 무서운 게 없거든요. 지금 한국 국내은행이 주택담보대출과 부동산 PF 문제가 은행 대출의 40% 중반에 이르기까지 상당한 위험을 가지고 있다고 지적을 무디스가 하고 있는데요. 이거 중국이 이랬거든.
헝다나 비구이위안 공룡 같았던 부동산 기업이 전격적으로 무너지기 전까지 모든 세계 금융회사에서 이구동성으로 중국 자본이 부동산 하나에 목을 메고 전 국민에게 저리의 대출을 모래성처럼 쌓아가게 하면서 중국 경제 근간을 상당히 공격적인 투기 수요로 만들어 놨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부동산 시장이 액면으로 볼 때 상당히 역동적으로 보일 수 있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죠. 그만큼 부동산 쪽에 막대한 자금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이런 자금은 죄다 부채라는 게 치명적인 문제죠. 중국이 단기적으로 부동산 대출을 쪼이면서 아마 중국 당국은 잘 몰랐을 거야. 초단기적으로 부동산 쪽으로 흘러가던 자금을 딱 막아버리면 바로 질식사할 수 있다는 걸 <laughs> 관가한 거지. 그렇게 쌓아놓은 부동산 자산이 아주 견고할 줄 알았는데 죄다 모래알로 이루어진 거네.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 엊그제 비구이 위안이 채무 불이행을 선언할 정도로 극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결국 돈이 일시적으로 돌지 못해도 이런 치명적인 사단이 난다는 걸 전혀 몰랐다는 거죠. 여기도 뭐 대륙 기질이 우락부락한 뭔가 통이 굉장히 큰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데, 역시 부동산에 몰빵을 하게 되면 근시안적인 시각으로 꽂혀버린다는 거. 부동산을 통해서 막대한 수익률을 올리는 것에 비해서 얼마나 구조적으로 취약한 부실 자산 덩어리였는가를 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결국 이제서 아무리 천문학적인 돈을 투입한다 한들 거덜난 부동산 시장이 살아날 수 있는 기저의 체력은 다 고갈된 상태. 그것도 가장 심각한 건 바로 중국의 디플레이션입니다. 경기도 얼어붙고 물가도 가라앉는 전형적인 불황 구조를 보이고 있죠. 중국 CPI가 2년 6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지고요. 전체 경제지표가 안 좋으니까 당연히 부동산은 아무리 천문학적인 돈을 때려 부어도 좀처럼 부양이 안 된다는 거지. 발목에 몇 톤의 불황이라는 경제지표 무게를 달고 계속해서 가라앉고 있으니 이거 어떻게 집값이 제대로 올라올 수 있겠습니까? 한국과 중국은 사정이 다르다고 하지만, 아니 이 모든 부동산 구조 자체가 너무 유사해. 블룸버그도 아시아에서 한국의 부동산 집값 추락, 폴아웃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죠. 그만큼 집주인들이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건 GDP 대비 1천조가 넘는 가계부채로 집을 다 사들인 건데, 부동산 시장의 급격한 침체로 이렇게 시세를 지붕 뚫고 올렸던 수준이 급락을 할 가능성이 너무 농후하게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블룸버그가 다 <laughs> 걱정을 해주고 있어요. 가계부채가 157%까지 올라간 건 그만큼 부동산에 대한 근시안적인 생각, 단기적으로 자금을 몰아서 때려 박으면 죽순 올라오듯이 하루가 다르게 집값이 올랐던 예전의 전력, 그 히스토리만 가지고 덤빈 건데, 이젠 그 히스토리는 그냥 신화가 되어버렸어요. 신화는 절대로 현실에선 구현될 수 없는 씁쓸한 현실이죠. 상반기 풀이 죽어 있었던 영끌들의 매집 현상이 다시 부활의 신호탄을 쏘면서 있는 돈 없는 돈 네 돈 내 돈 가릴 것 없이 세종대왕 신사임당 얼굴만 새겨진 거라면 뭐 이유불문 사정없이 끌어모았던, 그렇게 부동산의 모든 걸 걸고 달렸던 영끌들의 바람대로 살짝 집값이 전고점 아래까지 회복을 하는 듯 했으나 중국의 부동산 완패 현상처럼 우리도 지금 부동산과 관련된 PF 문제, 공룡 같은 건설사들을 비롯해서 지방건설사들 죄다 자금줄이 목숨줄이라서 자칫 돈이 어느 부분에서 초단기적으로라도 막히게 되면 그때부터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헝다와 비구이위안 같은 중국 부동산 회사는 우리나라 허그나 자산공사, 주택금융공사보다 뭐 자본력이 몇백 배 센 곳이고 원활하게 돈을 돌렸던 곳인데 우리는 여기보다 훨씬 취약한 자본력이에요. 절대로 시장에서 박살나기 시작하는 부동산 회사의 그 전멸은 거의 상상하기조차 싫은 국가 부도 사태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9.16 대책에서 가장 선순위에 있었던 부동산 PF 대출 완화 정책을 테이블 위에 꺼내놨던 거예요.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지금 경제 지표도 뭐 중국하고 비슷하게 가잖아. 지금 한국 경제 성장률 추이를 보세요. 이건 뭐 거의 드라마틱하다 볼 수 있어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고 있는데 샤프하게 꺾이는 궤적이 상당히 날카롭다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2023년도에 1.4%로 내려앉은 게 치명적이고요. 4.3%까지 피크 끌어올렸다가 사정없이 내려앉고 있는 건데 이 추세가 상당 기간 지속이 될 거라는 거죠. 2024년 경제 전망도 2% 초반에 머물 정도로 아주 긴 횡보로 성장 추이가 저공비행할 가능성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부동산을 지원해줄 화력이 딸린다는 건데, 그러니 뭐 당장 내년 정책금리, 보금자리론, 안심전환대출 60%까지 줄인다는 소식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건 금융위에서 확정된 바가 없다고 밝히기는 했습니다만 그만큼 방만하게 대출 운용을 하지 않겠다는 긴축적인 입장이 고수될 것은 분명해 보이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가구당 월 평균 소득 추이, 나라의 경제 성장률하고 똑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2인 삼각 경기, 서로의 발목을 묶고 함께 뛰는 건데 애들 운동회 갔다가 제대로 망가질 수 있는 종목이죠. 실질소득 증감률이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3.9% 정도로 훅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건 가처분 소득과 함께 가는 거니까 결국 이 지표는 달리 말하자면 기존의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고 있다. 실질소득이 줄면 당연히 빚에 노출될 수 있는 위험도가 커지죠. 무슨 돈을 갚겠어? 실질적으로 자기 손에 쥐어지는 현찰이 없는데. 그러니 돌려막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말이죠. 돌려막기.
빚을 갚을 능력이 소진된 사람이 마지막으로 호흡기 달고 뛰어보는 건데 이건 그냥 거의 이자 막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다중채무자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만큼 엄청난 피해를 요 몇 년 사이에 봤으니까 장사가 안 되니 당연히 빚을 내서 갚아야 하는 건데 그야말로 무한 돌려막기가 시작이 된 건데 2분기 연체액이 13조에 가깝고 거의 2.5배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서울이 자영업자 평균 대출액이 1인당 6억 정도. 어마무시하죠. 시도별 자영업자 다중채무자 대출 규모를 보면 연체율 부분에서 상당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부채 문제가 결국은 부동산을 겨누고 있다는 거. 이거 국내에서 나오는 경고가 아니라 무디스, 블룸버그에서 나오는 라이브 경고라는 얘기예요. 라이브 경고. 그러니 1차 하락 시기에 집값이 그대로 내리꽂히던 궤적으로 고스란히 그 모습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신기할 정도예요. 서울, 특히 비강남권에서 급속도로 집값이 빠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시간차로 보면 관악구, 노원구, 성북구, 중랑구, 서대문구, 종로 등등 일주일 새 2억 가까이 빠지는 곳도 속속 나오고 있죠. 서울에서, 그것도 비강남권에서 2억 정도 한 주 사이에 빠진다는 건 굉장히 여파가 크거든요. 앞으로의 하락세가 더욱 거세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이게 더욱 심각한 건 지금 일주일 새 그래도 가장 거래가 많아야 할 곳들, 특히 강남권 아파트들. 최근 하락 아파트 분류에서 강남구는 최근 일주일 거래에서 실거래가 단 한 건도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신고가도 전혀 나타나지 않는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그냥 가격은 골로 갈 수밖에 없죠. 특히 강남은 거래 액수 단위가 엄청나게 큰 곳인데 낙폭이 이렇게 두텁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송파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일주일 거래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신고가도 거의 없어요. 실거래 내역이 찍히질 않아. 강동구도 마찬가지. 일주일간 거래 거의 없어요. 이렇게 신고가 혹은 신저가 모두 실종 신고를 해야 할 만큼 기본 거래가 트이질 않으니까 당연히 집값은 극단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강남구 매물은 22,000 전월세 포함이죠. 전혀 줄어들고 있질 않아요. 이건 뭐 꼼짝마죠. 집값이 거의 뭐 코너에 몰린 상태고, 송파구 역시도 같은 처지에 있습니다. 11,400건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강동구 역시도 늘으면 늘었지 줄지 않는 테러가 완전히 차단된 상태, 6,500건 정도 올라와 있네요. 그러니 당연히 강남 쪽 집값이 깜짝 거래가 뜨면 거의 폭락적으로 기우는 가격 하락세를 보이는 그런 거래가 속출을 합니다. 압구정 현대 1차 13억이 빠지는 거래 나왔었고요. 그리고 잠원동 아크로 리버뷰 역시도 12억에 가까이 빠지는 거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잠실동 레이크팰리스도 8억 이상이 빠지는 정말 흔들흔들할 정도의 가격대로 떨어지는 실거래가가 뜨는데, 이렇게 강남이 빠지기 시작한다는 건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무디스나 블룸버그의 우려대로 그렇게 집으로 시세 차익을 통한 가치 창출이 막히게 되는 거고, 결국 집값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지점까지 파토가 나버릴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이게 단순히 집값 떨어지는 걸로 끝나지 않죠. 대부분 대출로 얽히고 설켰을 건데 한국 자산시장의 괴멸을 불러올 수 있는 역대급 태풍이 될 가능성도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요즘 같은 시기는 잘 지켜보시면서 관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세계 금융사들의 직접적인 경고가 뭐 그런저런 잔소리로 들릴 수밖에 없겠지만, 이게 심각한 건 그 전례가 되는 중국 부동산 시장의 위기와 한국이 너무나 많이 닮아 있고요. 공통적으로 경제 지표가 안 좋은 상황에서 실질소득까지 줄어버리는, 결국 빚 갚을 수 있는 능력이 훅 떨어져 버린 한국 부동산의 부채 건전성은 상당히 악화일로를 걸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강남이 맛이 가고 있다는 것, 동시에 서울 외곽 지역이 1차 하락 시기와 똑같은 궤적으로 빠지고 있다는 것, 잘 염두에 두셔서 움직이셔야 할 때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